약간 저희가 항상 그 몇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트레저의 엄마고 지훈이가 트레저의 아빠다라는 얘기 자주 했었어요. 그렇게 역할 분담도 돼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엄마가 육수 먼저 넣으라 했어.
살살 해야 되나 살살?
우리 엄마가. 맞지 엄마?
어, 맞아.
이거 죽어요! 이거 죽어요!
여기
하나, 둘, 셋.
오케이.
보여줘! 너무 세. 당신의 힘을 보여주지 못했어. 아니, 얘가 굳건해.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야, 괜찮아. 바이브 좋아, 바이브 좋아.
어!
그래서 이걸로 괜찮죠?
이 정도?
어? 그 더 넣어. 더 넣어. 다 줘, 그냥 다 줘.
안 샀을 것 같아.
다 사, 그냥. 다 사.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그냥 사, 그냥 사.
그냥 막 당하면 될 것 같아.
먹어, 먹으면 돼.
약간 프리스타일로 가자. 우리 약간 고민하지 말자.
자일리톨.
자일리톨 살래? 자일리톨 떡볶이 먹고 나서 생각해야 되니까 아이스크림도 사자. 세제. 세제 좋지. 우리 집, 우리 숙소에 세제 없으니까. <laughs> 근데 지금 한 5분 지난 것 같으니까 약간 멋있게 이렇게 지나간 척 하면서 살짝 떨어뜨리는 거야. 진라면 광고 들어오게, PPL 들어오게 한번 이렇게 깔끔한 척 한번 해주고.
깔끔하죠?
진라면 약간 광고 알고 알지? 아, 또. <laughs> 이렇게 알지? 약간. 재밌어요.
이거 속으로 해야 돼. 뒤에서 해야 돼.
이거 DM 라인. 야, 진짜 이거 하지 마. 이거, 아니야, 이거. 뭔데 이거?
전 꽃이요.
꽃 좋잖아, 형이. 네, 그래서 좋았어.
야, 그 2만 원이었다?
근데 진짜 형들 가서 기종 사왔지.
아니, 되게 비싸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우리 엄마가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나 어렸을 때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아니, 그거 말고 채 썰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더 얇게 쓴 거죠, 채로.
아니, 길게 얇게 썰어야 된다고.
길게 얇게? 아. 형, 나도 줘.
너 그걸로 장난치고 있어. 여기다 넣지 마.
아, 장난.
여기다 넣지 마.
왜?
안 돼, 안 돼.
나 잘할 수 있어. 야, 난 칼엔 소질이 없나 봐.
응, 그래 보여요.
잠깐만. 어, 야, 왜 맛있지? 야, 루토야, 사이야, 일로 와봐.
이거 맛있는데요?
맛있지?
도영아, 일로 와봐.
오케이.
자, 루토도 일로 오세요.
루토 못 먹지 않을까?
아니야, 루토 먹어야 돼. 안 매워, 나랑 준규 먹었어.
루토, <laughs> 루토 봐봐.
휴일을 맞이해서 또 현석이 형이랑 저랑 왔습니다.
보쌈 하나랑 족발 하나 이렇게 시키면 될 것 같아.
아니지.
왜? 왜?
형, 베스트를 시켜야 돼. 반반 족발. 왜 반반일까? 이거 반 저거 반.
어, 아니 너 매운 거 먹을 수 있어?
많이? 인정. 1, 2, 3,
그걸 왜?
1, 2. 근데 내 생각에 현석이 형 오는데 한 40분 걸려. 눈 감고 오거든? 무섭거든 이거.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현석이 형 아유 알려주시면 안 돼. 100, 190% 190%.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진짜 무서운데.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지금 봐봐. 지금 칼 두 개 들었거든. 칼. 칼 두 개.
이런 거 하지 말자. 아이고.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런 거 하지 말자. 자, 시작.
왜 말해 말해.
이거.
뭐. 일로 와, 일로 와. 너 여기 이제 가만히 있어.
넵.
뭐 하면 될까요?
야무지게 해봐.
어휴, 눈치가 없어 진짜.
아니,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눈치가.
힘 문제가 아니야, 힘.
와.
Let's go! 간다.
Nice.
아, 야.
Nice. 와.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오케이. 오, 기특해.
저는 지훈이랑 이제 깔끔하게 헤어지기로.
와. 손을 칼에 갖다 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갖다 대야 돼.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야.
하나, 둘, 셋.
어, 야.
하나, 둘, 셋.
아, 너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